내 폰 안의 교회 진은희 기자입니다. 오늘의 소식 전해드립니다. 첫 소식입니다. christian 유튜버로 사랑받고 있는 웨이홈이 첫 번째 정규 앨범 우리가 사랑한 이야기를 발표했습니다. 이천십구 년 공감하시네 커버곡을 시작으로 잇쉬가 잇샤에게 등 웨이홈만의 개성을 담아 편곡한 CCM, 찬송가, 대중가요 등을 선보이며 큰 인기를 얻어왔는데요. 첫 정규 앨범에는 웨이홈 유튜브 채널에서 사랑받아왔던 커버곡과 편곡한 찬송가까지 총 여덟 곡이 수록돼 있습니다. 이번 앨범은 모든 음원 사이트에서 감상할 수 있으며 인터파크를 통해 앨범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웨이홈 소속사인 툴뮤직 정은현 대표는 지난 이십 일 열린 웨이홈의 첫 앨범 발매 기념 공연 티켓은 일 분 만에 매진됐다고 전했습니다.